하스스톤을 사랑해주시는 헛솔맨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, 일 년의 사고 이후에 조금 카드 공개가 멈췄었는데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카드가 정상적으로 공개가 됐습니다. 이후로부터도 계속 카드 공개가 될 것 같으니까 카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후 네 시에 공개된 카드 공식 홈페이지 업데이트 되지 않았지만 중국 사이트 내에서는 이미 공개가 되었습니다. 자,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. Whenever you trade, 너가 카드를 교환할 때마다 그 대신에 덱에서 카드를 발견한다라고 되어 있는데, 요 말인 즉슨 어, 여기 보시면, 자, 최고다 등껍질 카드에서 보시면 여기 교환성이라는 텍스트가 있죠. 이 교환성을 이용해서 덱에서 드로우를 할 때 드로우 대신에 발견을 하게 해준다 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그래서 효과 같은 경우에는 어, 교환성을 전문적으로 supporting 해주는 그런 전설 하수인이 될 것 같은데, 스탯도 이 코 이 삼이면 좀 애매하지만 뭐 나쁘지만 않은 그런 스탯이고요. 어, 요거는 교환성 전용 덱에도 들어갈 법한, 진짜 교환성만 다 넣고 나서 뭔가 필요한 카드를 찾는 엑조디아 같은 덱이 나오지 않을까 언젠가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, 네, 요 카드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, 이 칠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에 공개된 카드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. 자, 드루이드 카드인데요. 엘룬의 예언자라는 카드입니다. 삼 코스트 이사 스탯이고, 내가 비용이 이 이하인 하수인을 낸 후에 그 하수인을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요거 뭔가 토큰 드루에 들어갈 것 같이 생겼지만 토큰 드루에 이 하수인 자체가 들어가진 않거든요. 그쵸? 다들 주문으로 소환하는 거라서 이 친구 효과를 발동하기 어려울 것 같고, 정규전에 지금 이 코스트 이하의 카드들이 어떤 게 남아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이 코스트, 어, 요 친구는 아니고, 자, 드루이드 일단 봐야겠죠? 전투 호위병 복사하면 도발이 사 감소, 새끼 떠버리는 <laughs> 어, 새끼 떠버리 두 배 복사, 자, 정도고요. 물론 뭐 일 코스트 하수인도 봐야 되겠지만 일 코스트 하수인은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. 중복 선택이 가능했구나. 자, 까마귀 <laughs> 필요 없고 별로 없네요. 드루이드 직업 카드에서는 별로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럼 또 중립 카드 사야 되는데, 에린 맥돼지 이 친구 죽음의 메아리 효과를 발동시키기 좀 더 쉬워진다는 점이 있지만 드루이드는 이것 외에는 또 발동시킬 수 있는 수단이 없어서 좀 힘들 것 같고요. 어, 춤꾼을 두 마리 복사해서 동전 두 개 준다. 쌉 가능. 그리고 만남의 돌 두 개 소환해서 모험가 두 개 가져온다. <laughs> 이렇게 읽으면 읽을수록 별로 같지? 어, 잠시만요. 전투함성 효과는 발동 안 되니까 무시하시고요. 경비 초소도 두 개 복사가 가능해서 상대 짜증 유발 가능하고, 어, 그리고 뭐 나머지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, 탈로스로 두 장 드로우?
첨보 두 마리. 음, 요거 좀 <laughs> 나쁘지 않네요. 안녕 로봇 두 마리 복사하는 거 상대 입장에서 좀 기분 나쁠 것 같은데, 그렇다고 안녕 로봇을 넣는 도발 드루이드가 이걸 넣는다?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어, 그 가시멧돼지를 복사해서 도발 코스트를 사 감소시키는 것도 가능하니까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는, 있는 이야기인데, 그게 티어 덱이 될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되는 일이고, 나머지는 오, 기펜전환꾼 복사해서 패로 두 장 가지고 오기 가능. 그리고 모아그 기술병, 이건 의미 없다. <laughs> 자, 아무튼 요 정도로 supporting이 가능할 것 같은데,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. 이게 잘 보시면 어, 여기 드루이드 카드 스톰윈드에 내가 비용이 이 이하인 하수인을 낸다는 것 자체가 딱히 코스트가 딱 이 이하인 필요가 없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비용을 진짜 이 이하로 만들어버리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야수의 코스트를 줄이는 어, 요런 카드, 네, 살아있는 씨앗으로 야수의 코스트를 이 이하로 만들어버린다거나, 이 친구 삼 레벨 되면 삼 코스트 주니까 오 코스트까지 커버가 가능하겠죠. 그리고 나서 천체의 정렬로 뭐 모든 하수인의 코스트를 일로 바꿔버린다던가, 그렇게 될 경우에 어, 음, 예를 들어서 이 코스트 때 천체의 정렬 쓰고 난 이후에 이 친구 아나콘드라를 복수할 수 있겠죠. 그럼 이 코스트에 아나콘드라 두 장 소환이 가능하면서 자연주문의 비용을 사 감소시킬 수 있는 뭐 그런 콤보도 가능할 것 같고요. 뭐 여러모로 가능성은 열려 있는데 티어 덱이 될지는 조금 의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어, 사기치는 드루이드 입장상 또 가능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. <laughs> 자, 아무튼 요렇게 카드 공개를 마쳤고 다섯 시 카드 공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바이.